제발!
1분 50초, 1분 49초, 50초.
제발!
좋았어.
와, 진짜 오래 돌았어.
많이 돌았어.
10초만 더 돌았으면 2분인데.
안녕하세요, 석준아빠입니다. 예. 석준이는 힘들다고 안 하고 있어. 오늘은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용궁이가 일본에서 일본 G4대회에서 1등에서 받아온 골드 색상의 엠페러 호르네우스입니다. 예. 레이어는 네, 원래 모델이나 랜덤 부스터에서 나왔던 모델이나 똑같아요. 색깔만 다르고, 그래도 골드니까 골드 색상 좋아하죠. 예, 골드니까 의미가 있는데 색깔 멋있고 좋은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쪽에 좀 다르죠. 레벨칩이라는 이 칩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Z 시리즈 보면 이렇게 구멍이 하나씩 나와 있는데, 그 뒤쪽에 그 구멍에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뭔가 이렇게 동그란 부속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지금 일본에서는 별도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부상으로 입상한 사람들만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갓칩, 대회용 갓칩하고 똑같죠. 그런데 이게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거를 끼우면 베이 성능이 엄청 좋아진대요. 도대체 얼마나 좋아지는지 오늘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하게 될 엠페러 호르네우스 제로, 거기다가 범프 프레임을 끼웠어요. 그 다음에 새롭게 아마 인기가 좋게 될 야드 드라이버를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범프 프레임만 빼고는 기본적인 거죠. 이게 과연 몇 초가 나올지 보도록 하죠. 슛은 석준이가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우와, 엄청 흔들려. 이야, 중심이 안 맞아서 엄청 흔들리고 있어요.
21, 22, 23, 24, 25, 26, 27,
이야, 그래도 많이 돈다. 23초, 27초.
27초.
방향을 바꿔서 다시 한번 3, 2, 1, go 슛! 오, 과연, 엄청나게 흔들리는.
이번엔 좀 안 흔들리네.
야, 아까보다 좋아졌다. 디스크 방향을 거꾸로 끼웠더니 조금 더 이 균형이 잘 잡히는 것 같아요. 디스크도 어떻게 끼우느냐에 따라서 베이의 베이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안 될 것 같은데?
야.
21초. 오, 그래도 더 돌 것 같다.
된다, 된다, 제발, 제발.
야, 27초 지났어.
됐어, 됐어, 됐어.
야, 30초도 넘었어.
30초 넘었어.
야, 디스크만 바꿨는데 지금 5초도 넘게 돌았어. 거의 10초 차이 난다. 디스크만 바꿨는데도. 야, 1분 40초.
2분 넘은 거 아니야? 2분.
2분 안 될 것 같은데?
제발, 제발.
1분 50초, 1분 49초, 50초. 좋았어.
와, 진짜 오래 돌았어.
많이 돌았어.
10초만 더 돌았으면 2분인데.
자, 근데 여기서
그걸 낀다면.
레벨칩만 여기다가 바꿔서 낀다면 방향을 바꾸면 돼. 디스크 방향은 그대로 해서 레벨칩만 바꿔 낄 거예요. 레벨칩은 이 뒤쪽에 안쪽에서 꾹 꾹 눌러주면 돼요. 그래서 짠! 그대로 꼈습니다. 우리 이 회전 시간이 더 오래 갈까? 균형이 더 잘 잡힐까? 3, 2, 1, go! 슛! 떨림은 비슷한 것 같은데? 떨림은 비슷한 것 같은데.
안 돼?
오, 아까보다 훨씬 더, 아까보다 훨씬 더 들어왔어.
완전 아닌데? 완전 아닌데? 헐.
훨씬 안으로 쏙 들어왔는데? 우와, 이건 이제 느낌이 좋은데? 그 다음에 가운데 떨리는 것도 엄청 없어졌어.
맞.
아까는 가운데 있어도 흔들흔들흔들 했는데, 근데 지금은 아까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조금 조금씩. 근데 타이밍.
야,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나? 일부러 그 레벨 칩을 끼워야지 더 중심이 잘 잡히게 만들었을 수도 있어. 그럼 아까 1분 50초 돌았잖아.
응.
2분 돌면 끝내주겠다. 2분 돌 수 있을까 근데?
아닌데.
안 될 것 같은데 벌써 흔들려서.
안 될 것 같은데. 30초도 안 될 것 같은데?
더 안 30초도 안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잠시만.
에이, 이게 뭐야?
30.
야, 이게 더 줄었어. <laughs> 다시 해봐.
이게 뭐야? 아.
다시. 3, 2, 1, 고 슛! 좋아.
헐.
과연 벽에 부딪혀서 지금 5초는 떨어진 것 같아.
5초가 떨어졌다고?
5초는 떨어진 것 같아.
5초가 떨어졌다. 그럴 수도 있어. 나도 흔들리네.
야, 이러면은 우리 같이 이 레벨 칩을 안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 27초. <laughs> 야, 우리 아까 회전했던 게 이상했을 수도 있으니까 레벨 칩을 빼고 한번 해보자.
레벨칩을 빼서, 자, 석준이 해봐. Ready set 3, 2, 1, go 슛! 야, 어떻게 아까 1분 50초가 돌았냐? 그치?
지금도 좋은데?
그래? 근데 소리가 더 많이 나. 지금 좋은데? 이게 더 좋은데?
아!
<laughs> 야, 이거 아까보다 더 좋은데?
헉!
레벨칩 안 끼는 것보다 더 좋은데?
헉! 헉! 싫어요? 이거?
그리고 우리는 호르네우스가 이번에도 더 많이 돌면 우리는 호르네우스는 레벨칩 안 끼우는 걸로 하자. <laughs> 있어도 안 끼우기.
헉! 헉! 끝났을 때 막 조금 조금 이렇게 흔들렸잖아. 근데 이거 처음에 할 때는 이거 그냥 계속 이렇게 돌고 계속 그냥 멈췄잖아.
그렇지. 그럼 벌써 34초, 35초 지났어. 레벨칩보다 더 오래 돌아. 레벨칩 없는 게 좋아. 40초. 야, 이거 진짠데?
4초.
뭐 아까 50초까지는 안 되더라도, 야, 5초 차이 뭐 장난 아니야. <laughs>
아까 50초 돌았잖아.
다시 한 번만 해보자 그럼. 자, 마지막 이번에도 진짜 50초, 45초, 50초 나오면 호르네우스는 레벨칩 안 쓰는 걸로. 3, 2, 1, go 슛! 오, 좋아. 근데 흔들리면서 오래 도는 것 같아. 그치?
흔들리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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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 그러면 레벨칩도 중요한데 우리 오늘 되게 중요한 거는 디스크 방향을 바꿨더니 똑같은 디스크인데도 엄청 다르게 돌고 있다는 거야. 그렇죠? 준이가 못 봤다는 게 디스크 집에서 친구들하고 배틀할 때도 해보세요. 디스크를 요렇게 끼웠다가 레이어 그대로 놔두고 요렇게 바꿔서 반대 방향으로 끼워서
아.
끼우면 또 균형이, 전체적인 베이에 대한 균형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20. 야, 그래도 30초는 가겠다.
아닌데? 30초는 가겠다. 지금 21초.
야, 레벨칩 낀 것보다 훨씬 잘 돌아.
와우.
야, 이래도 40초도 가겠는데?
이런데도? 설마? 이런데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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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40초.
40. <laughs> 야, 그래도 레벨칩 없는 게, 레벨칩 있는 것보다 없는 게 훨씬 더 잘 돌았어.
대박. 맞아.
용궁이가 일본에서 받아온, 네, 골드 엠페러 호르네우스 하고 거기에는 레벨칩 있지만 우리 호르네우스에는 레벨칩을 안 끼우는 게 좋은 걸로, 아니면 우리 거 호르네우스가 좋은 걸 수도 있어. 하지만 금색 멋있고요. 일본에서 호르네우스 이거 레벨칩이랑 이런 것들이 1등이니까 금색이고 2등은 실버고 3등은 브론즈 색깔로 이렇게 트로피 대신 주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나라도 아마, 응?
저거 은색? 저거 은색?
응. 우리나라도 아마 초Z 시리즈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레벨칩 선물을 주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도 빨리 많이 입상해서 초제트 시작하면 많이 입상해가지고
에이.
레벨칩을 많이 잘 모아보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
따란!